자, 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전도서 10장이죠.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전할 때 단어 4개가 반복이 되었죠. 하나는 인생의 궁극적 상수가 무엇이냐라는 거였어요. 확률이 높다고 해서 그것이 인생의 우리의 궁극적 상수가 될 수 없습니다. 어제 월드컵 이야기를 했지만 피파의 순위는 월드컵 최종 순위의 궁극적 상수는 되지 못한다. 발걸음이 빠른 것, 또 용사인 것, 세상적 지혜가 많은 것, 확률은 있지만 그것도 또 하나의 변수이다. 어제 고린도전서 말씀과 시편 146편의 말씀을 통해 진정한 우리의 인생의 상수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묵상을 했고요. 어제 새벽에도 깜짝 놀랄 만한 고린도전서의 그 말씀은 단순히 일반적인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하나님의 약함이 인간의 그 무엇보다도 지혜롭고 강하다, 그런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는 것에서 어제 묵상이 놀라웠던 거예요. 그냥 하나님은 인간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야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본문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가 앞에 있었습니까? 네, 십자가가 있었죠. 사도 바울이 십자가를 이야기하다가, 그래 너희가 미련해 보여? 어리석어 보여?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하나님의 약함이 뭐다? 훨씬 강하고 지혜롭다. 그래서 그 앞에 십자가를 얘기할 때 사용했던 단어가 능력이요, 지혜다. 그러니까 정말 그것을 인생의 상수로 잡고 살아간다면 오늘도 우리가 붙들고 걸어가야 되고 믿음으로 걸어가야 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이 그토록 강조하고 우리들에게 전해주었던 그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모함으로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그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또 역사하는 귀한 새벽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것 같아요. 뭐 본문이 생각나서 찾았는데 그 문맥상, 그 문맥에서 더 본질적인 것들을 이야기할 때 참 어떻게 보면 막 감사하죠. 왜? 그 진리가 우리 안에 막 임하니까요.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죽은 파리들 이야기 나옵니다. 여러분 죽은 파리 보셨나요? 예. 이번에 이사하면서 한 마리 정도 본 것 같아요. 한 마리. 창가에 하나 붙어 있더라고요. 제가 치웠을까요? 바빠서 못 치웠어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생각하다가 버리면 되는데 뭐 여러 가지 뭐 하느라고. 죽은 파리들은 거의 뭐 신경을 안 씁니다. 음식에 떨어져야 우리가 화들짝 놀라고 꺼내고 음식 버리고 이러지. 지나가는 죽은 파리 우리가 본다고 해서 막 거기에 대해서 측은지심을 갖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막 깊이 생각을 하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문제는 뭐냐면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한다는 거예요. 이 향기름이라고 할 때 제사에 쓰이는 굉장히 귀하고 값진 기름입니다. 근데 이 값진 기름을 가치 없게 만든다는 거예요. 뭐가요? 죽은 파리와 같은 어떻게 보면 아주 미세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경조차 건드리지 않는 아주 작고 미세한 것들이 가장 값지고 귀한 것들 가치를 완전히 떨어뜨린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작아요, 죽은 파리들은. 근데 가장 좋은 것을 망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들을 묵상하는데 하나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 뭐냐면 방치예요. 방치. 너무 작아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예, 방치하는 겁니다. 왜? 너무 작기 때문에. 제가 방치하고 왔잖아요, 옛날 집에서. 지금 당장 뭐 나에게, 그리고 내가 또 이사 갈 텐데, 그리고 창문 틈에 껴있는 그 파리 한 마리, 그게 뭐 이렇게 중요하겠어요? 근데 이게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특별히 이 연말에 그동안 방치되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음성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러고 나서 뒤에 쭉 묵상을 하는데 5절 보니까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대요. 곧 주권자에게 나오는 허물인데 이 허물이 뭘까요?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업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여러분들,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 것은 그렇게 나쁜가요? 근데 지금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의 문맥상 의미는 뭘까요?
세상이 뒤집혀진 거예요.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거죠. 잘못된 사람을 잘못된 자리에 앉혀요? 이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권력자가, 주권자가 갖고 있는 허물이래죠. 왜 허물일까요? 그 계속 어떤 결과가 나올 줄 아는 줄 모르는 줄 모르지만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을 쓰면 내가 당장은 유익할 수 있어요. 이 사람과 동역하면, 이 사람을 내가 고용하면. 근데 그 사람의 성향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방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 주는 유익이 있어서인지 아니면 그것을 내가 못 봐서인지 모르겠지만 방치하는 경우가 있죠. 자, 7절 보세요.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이게 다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래요. 우리가 경영인이나 아니면 조직의 리더나 볼 때 조직이 그렇게 굴러가는 것들을 분명히 보는데도 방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게 정말 눈덩이처럼 커지는 거예요. 3절 보니까요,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이 우매함이요, 우매하다고 막 증거를 하고 다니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이 지혜는 내가 지혜롭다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무슨 관리? 우매함에 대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거예요. 방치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는 100% 지혜롭지가 않거든요. 100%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오늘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100% 지혜롭지가 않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렇다면 내 안에 있는 이 우매함의 관리는 매우 필수적이죠. 왜? 오늘 작은 우매함이 쌓아놓은 모든 공덕과 존귀한 것들을 한순간에 가치 없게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갖고 있는 우매함, 너무나도 방치하기 쉬운, 간과하기 쉬운 그 우매함들을 오늘 이 2022년 연말에 저희가 다 끄집어내고 저희가 이제 관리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이사 얘기를 자꾸 하게 되죠. 최근에 이사하니까. 한 번 버렸거든요. 근데 새로운 집에 와서 또 버리더라고요. 여러분들 이사하신 분들 패턴이죠. 그죠? 저희가 그런 게 아니에요. 버리고 왔는데 다시 수납하다가 또 버리고.
우리 안에 날마다 어제 버렸다고 오늘 버릴 게 없나요? 저는 어제 버렸는데도 오늘 쓰레기통에 이만큼 쓰레기가 꽉 차더라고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는 이 메시지는요, 저는 오늘 본문에 비춰서 우리 안에 끊임없이 발견되는 우매함에 대한 관리인 것 같아요. 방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적은 파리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것이 값비싼 향기름을 갑자기 쓸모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10절 한번 볼까요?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여기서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았습니다. 무디어졌으면 어떻게 됩니까? 갈아야죠. 근데 이 사람 뭐 하고 있나요? 방치하고 있죠. 여러분들 좀 뜨끔하지 않으신가요? 연말에 1년 내내 방치하고 있었던 어떤 무엇인가가 떠오르지 않으시던가요? 해야지, 해야지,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도 좋겠지, 하면도 좋겠지 했던 것들이 떠오르지 않으시던가요? 아니면 혹은 반대로 이건 그만해야지, 이건 그만해야지 했는데 오히려 그만하지 못하고 계속 방치하고 있었다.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지금 10절, 갈아야죠. 옆에 사람도 기대하고 있다고요. 이제 갈겠지, 갈겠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전혀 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힘이 더 드느니라. 사실 우리 안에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요, 1년을 돌아보며 오늘 28일이죠. 우리 안에 방치되고 있는 부분, 해야지 해야지 하고 있으면서 하지 못한 거예요. 기도해야지, 오늘은 좀 쉬고 내일은 기도해야지. <laughs> 예, 맞아요. 오늘은 그냥 조금 쉬고 내일은 기도해야지. 왜? 와, 살 날이 많이 남았으니까 내일은 좀 쉬고 또 모레부터 기도해야지 라든지. <laughs> 권사님도 웃으시니까 제가. <laughs> 예. 그리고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말아야지는 자꾸 또 계속 밀리는 거야. 이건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계속 하게 되고. 여러분들, 방치가 1년 내내 우리 삶을 덮었던 경우도 있을 겁니다. 모든 방치는 아닐지라도 그냥 내버려 두는 거야. 자녀 교육도 방치, 나의 영적 생활도 방치. 근데 하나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어요. 하나 뭐냐면 예수님께서 정말 소중한 습관을 하나 갖고 계셨더라고요. 하나님이신 그런 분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뭘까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방치하는 시간이 없었죠, 사실. 그러니까 막 열심히 살았다라기보다 의미 있게 살았다는 것이고, 의미는 어디서 찾았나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았죠. 돈 벌어서 의미 있는 게 아니시죠. 아, 좀 뭔가 잘 됩니다. 도대체 거기서 의미를 찾나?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자녀가 아빠 성적 잘 나왔어요 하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좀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성적 잘 나온 것과 인생 잘 사는 것과는 아까 얘기한 대로 상수는 아닌데, 아, 오늘 뭡니까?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산에 올라가세요. 여러분, 죽음을 앞둔 순간이었거든요, 그때가. 근데 죽음을 앞둔 순간인데 그때도 습관을 따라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십니다. 불의한 재판을 통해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을 아셨던 예수님은 언제나 기도하셨던 습관을 따라 그 산에 올라가십니다. 내가 이제 죽는데 뭐 있겠냐. 전도서로 잘못 오해하면, 뭐 전도서 9장 첫 번째가 죽음에 대한 의미였죠. 월요일날 우리가 함께 묵상 안 했습니다만 죽음에 관한 이야기. 어제까지가 뭐라고요? 전도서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암울한 전도서라고 그랬잖아요. 어제 나눌 때 암울한 전도서, 전도서 9장. 뭐 죽을 건데 내가 다 갈 길도 아는데 죽고 부활하면 이제 내가 사명 다 할 텐데 그 뭐 기도합니까? 그죠? 우리로 따지면, 아, 목사님 그거 하나님께 다 알아서 해주실 텐데 뭐 기도합니까? 2023년 복음과 하나님 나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느니 뭘 그렇게 정하고 가면 되지 기도합니까? 근데 예수님 끝까지 기도하시죠. 습관을 따라. 방치하는 시간이 없었단 말이에요. 의미를 어디서 찾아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찾아요. 의미를. 돈 벌어서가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뜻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돈 벌어서 의미가 있다면 정말 그 재벌들은 얼마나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갑니까? 근데 하나님의 뜻에 우리 인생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여러 가지 습관이 있었죠. 안식일 되면 성전과 회당에 가시고 일상의 삶에서는 기도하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제가 이제 글을 찾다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습관이란 처음에는 방문객이래요. 방문객. 그런데 그 다음에는 단골이 됩니다. 처음에는 방문객에 불과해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어요. 나중엔 단골이 된대요. 근데 세 번째가 문제인데 그 다음에는요, 상전이 돼버린대요. 여러분들에게 상전 노릇하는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아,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그게 습관이 상전돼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고 가고, 오히려 정작 지켜야 되는 자리는 내일부터 합시다. <laughs> 시간 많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작은 우매 관리하지 못하면 아무리 지혜로운 빠른 공덕이 한순간에 가치 없게 되어버립니다. 반응하지 못하면 오늘 말씀도 사실 아무 의미 없겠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에 온전히 반응해 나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좀 기도할까요? 우리가 방치하고 있는 것들 있죠. 철 연장이 무디어졌습니다. 옆에 사람 보니까 아, 이제 갈겠구나. 안 갈아요. 근데 어떻게 된다고요? 나중에 힘이 더 든다고요. 힘이 더 든다고요. 죽은 팔이요? 방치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들어요. 그 조그만 게, 아무것도 아닌 게. 그 다음에 이 주권자의 허물이 뭐라고요? 우매한 자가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아요. 어떻게 보면 질서가 파괴된 것들을 방치합니다. 거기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아는지 모르는지 이것들을 방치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 안에 방치되고 있는 것들 다시 한번 다 끄집어 내놓고 마치 이삿짐을 정리하듯이 이제 연말을 정리하며 또 연초를 우리가 준비하며 우리가 이 시즌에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께서 주신 음성에 따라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좋은 습관들, 빨리 버려야 되는 또 우리 안에 사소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그 나쁜 습관들 우리가 좀 생각을 떠올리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